사랑하는 자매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이 밤 영상을 클릭하신 당신, 혹시 남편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고 계신가요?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로 지쳐 돌아오는 남편을 보며 마음이 아프셨나요? 사업이 힘들어하는 남편을 보며 함께 걱정하고 계신가요? 건강이 예전 같지 않은 남편이 걱정되시나요? 오늘 밤 하나님께서 당신의 남편에 대한 사랑과 걱정을 아시고 특별한 축복의 메시지를 주고 싶어 하십니다. 편안한 곳에 앉으셔서 마음속으로 사랑하는 남편의 얼굴을 떠올려 보세요. 이제 하나님께서 당신의 남편에게 주시는 축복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딸아, 내가 밤마다 남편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내가 본다. 그가 힘들어할 때마다 내가 마음 아파하는 것을, 그의 성공을 위해 뒤에서 조용히 희생하는 것을 내가 다 안다. 내 남편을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느냐? 그를 만들 때부터 특별한 계획이 있었고, 너와 만나게 하신 것도 내 뜻이었느니라. 내 손을 지금 내 남편에게 올려놓는다. 그의 머리 위에, 그의 어깨 위에, 그의 마음 위에 내 축복의 손을 올려놓는다. 내가 걱정하지 말라. 내가 그를 지키고 인도할 것이다. 내가 그를 사랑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내가 그를 사랑한다. 나의 딸아, 내 남편의 직장 생활을 위해 염려하지 말라. 그가 아침마다 무거운 마음으로 출근하는 것을 보며 안타까워하지만 내가 말한다. 내 손을 그의 일터에 올려놓는다. 상사와의 관계에서 지혜를 주겠고 동료들과의 협력에서 은혜를 베풀겠다. 그가 해야 할 업무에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주고 어려운 문제들에 대한 해결책을 깨닫게 하겠다. 그의 성실함을 인정받게 하고 그의 능력을 알아보는 사람들을 만나게 하겠다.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에는 내가 그를 변호하고 기회가 올 때에는 내가 그 문을 열어주겠다. 내가 남편의 직장을 위해 기도하면 내가 그 일터를 거룩한 땅으로 만들겠다. 그곳에서 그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게 하겠다. 나의 딸아, 내 남편이 사업으로 고민이 많은 것을 안다. 매출이 오르지 않을 때의 그 답답함을, 직원들 때문에 고민할 때의 그 스트레스를, 경쟁업체들 때문에 밤잠을 설치는 것을 내가 다 본다. 하지만 내 손을 그의 사업에 올려놓는다. 좋은 고객들을 보내어 매출이 증가하게 하고 신뢰할 만한 직원들을 만나게 하며 새로운 사업 기회들을 발견하게 하겠다. 그가 정직하게 사업을 하면 내가 그에게 지속 가능한 성공을 주겠다. 자금이 부족할 때에는 길을 열어주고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에는 분별력을 주겠다. 그의 사업이 단순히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선한 도구가 되게 하겠다. 그가 먼저 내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그에게 더하여 주겠다. 나의 딸아, 내 남편의 건강을 위해 걱정하는 마음을 안다. 스트레스로 인한 두통, 불규칙한 식사로 인한 소화불량, 운동 부족으로 인한 체력 저하, 이 모든 것들이 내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을 본다. 내 손을 그의 몸 전체에 올려놓는다. 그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보이는 곳부터 보이지 않는 곳까지 내가 치유하고 강건하게 만들겠다. 그의 혈압을 정상으로 만들고 그의 혈당을 안정시키며 그의 콜레스테롤을 조절하겠다. 밤에는 깊은 잠을 주어 피로를 회복시키고 아침에는 새 힘을 주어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게 하겠다. 규칙적인 운동을 할 수 있는 시간과 의지를 주고 건강한 음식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주겠다. 정기검진에서 좋은 결과가 나오게 하고 질병이 찾아오지 못하게 막아주겠다. 그의 생명의 해를 연장하여 내와 함께 오래도록 행복하게 살게 하겠다. 나의 딸아, 내 남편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을 안다. 때로는 오해를 받고, 때로는 배신을 당하고, 때로는 외로움을 느끼며 이런 일들이 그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것을 본다. 내 손을 그의 모든 인간관계에 올려놓는다. 진실한 친구들을 보내어 그의 곁에 있게 하고 그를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동역자들을 만나게 하겠다. 가족들과의 관계에서는 사랑과 화목이 넘치게 하고 자녀들과는 더욱 깊은 유대감을 갖게 하겠다. 그가 먼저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면 내가 그에게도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겠다. 어려운 사람들을 만날 때에는 지혜로 대처하게 하고 좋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되게 하겠다. 그가 어디를 가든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존경받는 남편이 되게 하겠다. 나의 딸아, 내가 가장 간절히 바라는 것이 남편의 영적 성장인 것을 안다. 그가 아직 나를 온전히 영접하지 않았다면 내가 그의 마음 문을 부드럽게 두드리겠다. 그가 이미 믿는다면 더욱 깊은 믿음으로 인도하겠다. 내 손을 그의 영혼에 올려놓는다. 그가 성경을 읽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하고 기도하고 싶은 갈망이 일어나게 하겠다. 좋은 신앙의 본보기들을 만나게 하여 자연스럽게 믿음이 자라게 하겠다. 그가 교회에 나오기를 원한다면 좋은 교회와 목사님을 만나게 하겠고 그곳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겠다. 그가 이 땅에서 나의 아들로 살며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너와 함께 기쁨을 누리게 하겠다. 나의 딸아, 마지막으로 너희 부부에 대한 나의 약속을 들어라. 내 두 손을 너희 부부 위에 올려놓는다. 서로에 대한 사랑이 날마다 더해지게 하고 작은 다툼들은 더 큰 이해로 바뀌게 하겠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에는 함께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고 기쁜 일이 있을 때에는 함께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을 주겠다. 내가 남편을 위해 드리는 중보기도가 헛되지 않게 하고 그 기도의 응답을 내 눈으로 보게 하겠다. 내 남편도 내 헌신을 깨닫고 더욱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게 하겠다. 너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가정을 이루며 많은 이들에게 축복이 되는 부부가 되게 하겠다.
이제 함께 남편을 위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남편의 사진을 보거나 마음속으로 남편의 모습을 떠올리며 함께 기도해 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제 남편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그의 직장 생활에서 지혜와 성공을 주시고 사업에서 정직하고 번영하는 길을 열어주세요. 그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을 허락해 주세요. 무엇보다 주님을 알고 믿는 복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저희 부부가 서로 사랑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을 이루게 도와주세요. 남편을 통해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그가 어디서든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세요. 주님의 축복이 그 위에 항상 머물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자매님들, 오늘 밤 하나님께서 당신의 남편에게 주신 축복의 약속들을 마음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드리는 중보기도가 얼마나 귀하고 능력이 있는지 아시나요? 아내의 기도는 남편의 인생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내일 아침 남편이 출근할 때 당신을 위해 기도하고 있어요 라고 말해보세요. 힘들어할 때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실 거예요 라고 격려해 보세요. 작은 성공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거예요 라고 감사해 보세요. 당신의 남편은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속에 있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계획을 이루는데 가장 중요한 동역자입니다. 댓글에 남편을 위한 간증이나 기도 제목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아내들이 남편을 위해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의 축복이 당신의 남편과 가정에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 내일은 남편에게 더 큰 축복이 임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